제프리 엡스타인의 이메일이 공개되었습니다. 그 안에 트럼프 대통령의 이름이 있습니다. 미국 하원 민주당이 어제 공개한 이메일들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2011년 4월 엡스타인은 길레인 맥스웰에게 트럼프가 피해자와 내 집에서 시간을 보냈다고 적었습니다. 그리고 2019년 4월 작가 마이클 울프에게 보낸 이메일에서 트럼프는 그 소녀들에 대해 알고 있었다고 명시했습니다. 또한 트럼프가 길레인에게 그만두라고 요청했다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백악관은 즉각 반박했습니다. 카롤라인 레빗 대변인은 민주당이 가짜 내러티브를 만들기 위해 선택적으로 이메일을 유출했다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민주당의 방해 공작이라고 소셜미디어에 올렸습니다. 엡스타인은 2019년 성매매 혐의로 재판을 기다리던 중 감옥에서 자살로 사망했습니다. 트럼프는 과거 엡스타인과 친분이 있었지만 범죄 행위에 대해서는 전혀 몰랐다 일관되게 주장해왔습니다. 현재 하원에서는 엡스타인 파일 전체 공개를 요구하는 청원이 진행 중입니다. 진실은 무엇일까요? 파일 전체 공개가 필요할까요? 당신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